드셔보실래요?
어, 요거 한번 먹어봐.
뭐, 못 하는데.
입으로 콱 까야 돼.
이거 이거 오지 마요.
<laughs> 어. 아, 뜨거워.
뜨겁지?
어, 저기 그것도 뜨거운 그게 길 김이 확 나버려.
어이구, 어이구. 네, 오늘은 갑진년 새해 일월 일일입니다. 어제 저녁은 제가, 어, 농막에서 보내고요. 어, 오늘은 이제 집에 가기 전에, 어, 아피오스 있잖아요. 인디언 감자라고 하는 거. 제가 좀 캐가지고, 어, 집에 가서 먹으려고 좀 캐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겨울이 되면은 완전히 이, 이게 이제 아피오스 줄기인데 다 말라버렸어요. 이렇게. 이게 이제 캐논 아피오스, 이게 굉장히 많이 좀 굵어졌더라고요. 이게 이제 일반 아피오스인데, 어, 이렇게 캐가지고 조금 요만큼만 캤는데도 이만큼 나와요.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, 이거. 어, 통상적으로 한 뭐 이 정도 대여섯 알만 먹어도 한, 한 끼, 어, 식사량이라고 그럴까요? 열량이라고 그럴까요? 이런 영양이 아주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. 아침에 요 정도씩만, 어, 구워서 먹으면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겨울 되면은 땅 속에서 이게 이제 숙성이라고 그러잖아요. 우리 이제 고구마도 놔뒀다가 먹으면은 달콤하듯이 이 아피오스도 이 땅에다가 숙성해 놨다가 먹는 맛이 가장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 이제 수확한 아피오스입니다. 요 정도면은 한 이 주일 정도 뭐 휴일에 또 하나씩 구워 먹고 아침에 구워 먹고 이렇게 해드려도 한 먹을 양이에요. 이거 둘이서. 그러니까 어, 고구마나 이런 것들은 뭐 금방 먹지만은 이것은 한 대여섯 알씩만 먹어도 한 끼가 되니까, 어, 충분한 것 같아요. 영양가도 높아요. 이게 이제, 음, 드셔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사포닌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우리 저 인삼에 들어있는 진세노이신 사포닌, 그래가지고 이 항암도 좋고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 작은 것들 있잖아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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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것들은 원래는 이렇게 따가지고 이제 밥에다가 넣어서 먹기도 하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요 작은 것들 그러면 굉장히, 어, 고소하고 맛도 있어요. 그렇지만은, 어, 이런 것까지 다 막 정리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것들은 보통 이제 그냥 씨로 써요. 씨로 쓸 때 어떻게 하냐면은, 어, 이렇게 캔데 있잖아요. 캔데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흙에다가 그냥 이렇게 묻어 놓으면은 얘들이 싹이 저절로 한 오, 유월 되면은 막 올라옵니다. 이렇게.
오늘 저 갑진년 새해 Apios 캐는 영상 보여드렸는데요. 새해에도 더욱 건강하시고, 어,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게 오늘 캔 그 아피오스 좀 몇 개 굽고 있어요.
하나 드셔보실래요?
어, 요거 한번 먹어봐.
뭐, 뭐 하는데?
입으로 확 까야 돼.
이거 오지 마, 여보.
어.
어!
아, 뜨거워.
뜨겁지?
어, 저기, 그것도, 저거, 그게 길, 길에 나버려.
어, 이거, 이거,
어, 뜨거워. 길 보냈다. 어, 길 보냈어.
어.
어, 길 보냈다.
뜨거워.